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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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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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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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
자연스럽.
질문해봐라 뭐 대답은 해줄게.
아이고, 정군 오랜만이네.
야, 오랜만이네 지금.
어. 바꿨다며 폰.
물어봐라 뭐.
하던 대로 하지 뭐.
그래, 궁금한 거 있으면 한 칠십만 원 준 것 같은데.
얼마 줬노 이거? 음, 물건 딸린다더만 잘 샀네.
사전 예약했다 얘가.
아이고, 그런 것도 다 하고.
그래.
그런 내용 나오면 안 되니까는 뭐 더, 덮어두고 그러면.
괜찮다. 너무 보인다.
아이고. <laughs> 아니, 워치도 같이 했다며.
했지.
한번 보자, 워치 어딨노?
어, 오늘 안 차고 왔는데.
아,
<laughs> 그게 썩 뭐 잘 안 차진다.
나 <laughs> 있는 줄 알고 불렀는데.
아, 그 뭐 보이, 보이면 차고 없으면 안 찬다.
아이고, 아쉬워라. 아이고, 아쉽게 됐다.
그게 다 어찌 보면 필요 없다는 거지, 한마디로.
그 삼성페이 써보니까 좀 어떻대?
삼성페이 써보니까 어디다가 결제해야 될지 모르겠다, 처음에.
음.
그래가지고 좀 헤맸지.
아이고, 이 뭐트 생폰 아니네. 뭐 입히네, 이거 보니까.
새 거라서 하나 입혔지.
무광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하나 내놨네.
응.
요도 붙이네, 요도.
힌지, 힌지 필름.
어제 보니까 여기도 붙이던데.
응.
이거 좀 애...
이거는 뭐 잘못 시켜가지고, 요, 요 액정 살라고 시켰는데 이게 와가지고 이길래 붙이는데 이거 카메라 좀 안 나오면 뗄라고.
어, 어. 이거는 카메라가 잘 안 나오니까 나중에 이렇게 지금 바로 한번 좀 이따 떼자 뭐.
뗄까?
집에 가는 길에 하나 떼주고.
그래, 그래. 케이스 이거 근데 좀 안 예쁘다던데.
아이폰이 새로 나오는데 이걸 샀네. 아이폰 살 생각은 없고.
아이폰 너무 오래 써가지고 지겨워가지고 십 년 가까이 썼거든.
어. 이번에 십삼 괜찮다던데.
그래, 십삼도 괜찮지. 아이폰은 뭐 갤럭시나 똑같지 뭐.
아이폰 십 년 쓰다가 넘어왔네 그럼 이걸로.
어, 넘어왔지.
아, 까리하대. 나도 하나 사고 싶긴 한데. 이번에 저기 버즈랑 같이 샀던데.
버즈 사전 예약하니까 주던데.
아, 그건 산 거 아니고 그럼 칠십만 원 해가지고 버즈랑 같이 나오고.
응. 칠십몇만 원에 버즈 사은품으로 끼워주고 파손됐을 때 수리해주는 거 그거 일 년인가?
음. 음.
보증권 주고.
가성비 괜찮대 그러면.
응. 케이스랑 뭐 주던데 그 케이스 너무 후져가지고 받았는데 안 쓰고 이거 따로 산 거다.
요 케이스는 저기 케이스는 알리에서 산 기고.
아니, 이거는 알리에서 안 샀다.
이거는 어디서 샀다 그랬지 이거는?
이거는 네이버 스토어.
이거 얼마짜린데 그럼 이거는?
이거 한 만 사천 원, 사천 원.
지문은 요걸로 이렇게 하고.
그치, 지문.
아이고, 삼성페이 할 때
삼성페이 약 보여줄까?
한번 보여줄래? 어, 아이고, 이 고양이 아이가, 호, 호랑이가. 호랑이. <laughs> 지금 처음 하면은 호랑이가.
아이, 맹태 꿀이네. <laughs>
집에 고양이 키우더만은. <laughs> 고양이.
잘하다가 멘트가 뭐 너무 꿀이네. <laughs> 뒷면을 찍어야 돼. 참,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페이할 때 이렇게 찍었거든.
음.
가게 가서 딱 뒤, 뒤를 찍으면 돼. 뒤에 이게 삼성페이.
음.
응, 이렇게 딱 찍으면 되는데 어디다 찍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이걸 핸드폰을 가게 점원한테 줘야 되는가 내가 찍어야 되는가 좀 헷갈리대.
어. 아이고, 그 카드 싹싹 긋는데 끄다가
근데 그게 다 다르더라고. 헷갈리대. 어디다 찍어야 될지.
여기 마그네틱 여기 있잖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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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기계에 딱 swipe 딱 할 때 자기장이 발생하거든. 그 똑같은 자기장을 여기서 만들어줘. 싹 긁을 때, 자석 지나갈 때.
그럼 그 긁는 근처에 무조건 갖다 대는 거네.
어, 그 긁는 그 자리에 딱 갖다 대면 자기장이 딱 이렇게 있어.
긁는 데다가 찍는 데도 있고 또 따로 있는 데도 있더라고.
아이고, 세련됐다. 다시 애플 갈 생각은 없고.
아니, 갈 수 있지 또. 삼성이나 애플이나 디자인만 좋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지. 이게 서로 옮기는 것도 없어 편하더라고.
아이폰에서도 쉽게 옮기지더라.
어, 아이폰이랑 얘랑 둘이 연결을 하면 그냥 그 다 들어오대.
나는 잘 안 되는 줄 알았는데. 집에 아이패드 있지.
응.
맥북은 따로 없고.
없고.
맥북 있으면 좀 불편할 낀데.
아이폰이나 얘나 쓰는 거는 똑같다. 아이폰 옛날에 어렵다 얘기 좀 있었는데 그거는 옛날에 컴- 컴퓨터를 연결할 때 좀 어려운 것 같은 거지.
음. 카메라는 잘 안 찍고 이걸로.
진짜 사진 찍을 일 없지.
이렇게 하면은 카메라 저기 예쁘게 나온다던데.
응.
저기 버튼 나오고 이쪽은 화면만 나오고.
그러니까 사진을 좀 많이 찍으면 사진 찍을 일이 없어서.
아이고, 정근 고맙대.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.
아, 뭐 친구가 부탁하면 들어줘야지.
음, 그래. 잘 편집해서 올릴게.
그래.
그래, 안 잘 가래.
음.